우리 준 책 제목과 저자 소개해 주세요.
책 제목은 1984이고 저자는 조지 오웰입니다.
예, 몇 쪽 해드릴까? 몇 쪽 해주시겠습니까?
오늘은 49쪽 하겠습니다.
예, 49쪽. 잘 부탁합니다. 하십시오.
한동안 윈스턴은
한동안 윈스턴은
일종의 히스테리에 사로잡혔다.
일종의 히스테리에 사로잡혔다.
그는 허둥지둥
허둥지둥
너저분하게
너저분하게
다시 써내려갔다.
다시 써내려갔다.
놈들은
놈들은
나를 쏘겠지만
나 속였지만
개의치 않아.
개의치 않아.
놈들은
놈들은
내 목 뒤를 쏴서
내 목줄을 싸서
죽이겠지만
겠지만
개의치 않아.
개의치 않아.
빅브라더 타도.
빅브라더 타도.
놈들은 내 목 뒤를 쏴서
들은 내 목 뒤를 싸서
죽이겠지만
죽이겠지만
개의치 않아.
개의치 않아.
빅브라더 타도.
빅브라더 타도.
윈스턴은
윈스턴은
수치심을 조금 느끼면서
수치심을 조금 느끼면서
다시 자리에 앉아
다시 자리에 앉아
펜에 놓았다.
펜에 놓았다.
다음 순간 그는
다음 순간 그는
소스라치게 놀랐다.
소스라치게 놀랐다.
누군가가 문을
누군가가 문을
노크하고 있었다.
노크하고 있었다.
벌써 왔단 말인가.
벌써 왔단 말인가?
저러다가 가버리겠지.
저러다가 가버리겠지.
라는 헛된 희망에
아니, 헛된 희망에
그는 쥐새끼처럼
그는 쥐새끼처럼
꼼짝하지 않고
끔짝하지 않았다.
앉아 있었다.
앉아 있었다.
그러나 그런 일은 없었다.
그러나 그런 일은 없었다.
노크는 계속되었다.
노크는 계속되었다.
시간을 끄는 것이
시간을 끄는 것이
최악의 상황으로
최악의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
이어질 수 있었다.
심장이 북을 치듯
심장이 북을 치듯
뛰었지만
뛰었지만
그의 얼굴은
그의 얼굴은
오랜 습관 덕택에
오랜 습관 덕택에
무표정을 유지할 수 있었다.
무표정을 유지할 수 있었다.
그는 일어나서
그는 일어나서
무거운 발걸음으로
무거운 발걸음으로
문 쪽으로 향했다.
문 쪽으로 향했다. 여기가 3분입니다. 스토리텔링으로 정리해 주세요.
우선 시간적 배경은 현재 윈스턴 스미스가 빅브라더 타도라는 글을 일기장에 반도 넘게 쓴 다음에 약간의 공포심을 느끼면서 가상범죄에 대한 생각을 이제 거의 끝마친 상태입니다.
지금 몇 시일까요? 하루 중에 그게 중요한데 여기서는.
윈스턴이 돌아왔을 때가 11시라고 맨 처음에 표기가 되어 있었으니까 아마도 일기를 쓰거나 공상하는까지 생각해보면은 한 11시 40분, 11시 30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아주 밤 늦은 시간이군요.
아침 11시입니다.
아침이요? 아, 아침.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 공간적 배경.
공간적 배경은 현재 이 윈스턴이 원래는 옷장에 들어가야 할 작은 공간에 앉아서 텔레스크린의 시야를 피하기 위해서 거기서 일기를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음,
현재 그 자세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었지만 누군가 노크를 하기 때문에 결국엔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문을 열러 가는 상황입니다.
음, 예, 예.
주요 등장인물은
음,
여기 나와 있는 윈스턴이 계속 타도하려는 빅브라더와 그런 걸 계속해서 써내려가는 윈스턴 스미스입니다.
음, 예.
현재 이 윈스턴이 쓰고 있는 빅브라더 타도라는 거에서 빅브라더라는 인물은 윈스턴 사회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어떤 대통령의 역할을 하고 있는 사회의 가장 높은 권력자로서
음, 음,
현재 이 사람이 만든 시스템이나 텔레스크린과 같은 그런 것들을 윈스턴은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빅브라더 타도라는 문구를 계속해서 쓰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이 장면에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예.
누군가가 문을 노크하고 있었다입니다.
누군가가 문을 노크하고 있었다. 예.
제가 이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현재 윈스턴 스미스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사상범죄와 사상경찰에 의한 공포에 떨고 있었습니다.
음, 예, 예.
두 번째로 그로 인해 한동안 윈스턴은 일종의 히스테리에 사로잡혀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음,
세 번째로는 그 상태에서 누군가가 이제 문을 두드리기 시작해서 윈스턴이 그에 대한 겁을 느끼면서 저러다가 가버리겠지라는 헛된 희망을 가졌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제시한 문장은 누군가가 문을 노크하고 있었다입니다.
음,
어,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까 하면 아마도 윈스턴이 이 문을 열어서 이 인물이 누구인지 보고 그 인물과 대화를 나누거나 아니면 정말로 사상경찰이어서 잡혀갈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야기가? 예. 사상경찰일까요? 아는 듯 모르는 듯 대답해 보세요.
어, 아마도 아닌 것 같습니다.
아닌 것 같다. 윈스턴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엄청난 공포겠네요. 갑자기 그걸 쓰고 있는 순간 누가 노크하니까.
이 현재 책이 윈스턴의 관점에서 보면은 윈스턴은 사상경찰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방금까지도 이제 위협을 받고 있다 생각했는데 이 상황에서 누군가가 노크를 하니까 당연히 사상경찰에 대한 긴장감 때문이나 이런 것 때문에 표정을 약간 유지하려고 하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문 앞으로.
그러니까 결국 엄청 놀랐겠네요, 윈스턴도.
네.
예. 뭐 정말 빅브라더 다도 쓰고 있는데 누가 탁 노크하니까, 그쵸? 예. 이런 상황에서 문을 열로 나갔을 건데, 그 노트나 그 필기류 같은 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어, 아마도 저는 잘 숨겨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윈스턴은 아마도 나올 때 그대로 두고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책상 위에나 아니면 원래 있던 자리에.
예. 그게 왜 그럴까요? 부주의한 거예요? 아니면 너무 긴장한 거예요? 아니면 에라 모르겠다예요? 볼 적에 느낌이.
아마도 그냥 너무 긴장해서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어떻게든 표정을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마도 다른 것에 무관심해져서 아마도 그냥 공책을 툭 하고 던져놓고 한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면 사실은 그 사상경찰이었다면 만약에 들어와서 점검했다면 바로 들켰겠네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표정과 마인드셋을 하려고 노력해도 증거를 그냥 부주의하게 놔뒀네요. 그쵸?
아마 제 생각에는 윈스턴의 그 문 앞에서 어떻게 말로 하려는 생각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정말 생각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한데 아마도 만약에 정말로 사상경찰이 들어서 집안에 조사했다면은 그대로 윈스턴은 사라지는 것 같기 때문에
음, 음, 음. 또는 telescreen으로 보이는 공간에서 했나요? 보이지 않는 공간에서 했나요? 그게 잠깐 아까 살짝 까먹었는데 제가.
어,
telescreen이 비추는 공간 아니면 아까 그 숨겨진 공간.
아마도 웬만하면 숨겨진 공간에 놓았겠지만
그러니까 그 글 쓸 때 그 당시 윈스턴이 위치한 공간이 아까 그 공간이 아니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서요.
아, 그 공간이 아니긴 한데 그 telescreen이 보는 시야에서는 책에 글이 보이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아, 등을 대고 했다든지 등을 보이게.
네,
하지만 그 공간에 들어가지 않고 쓰고 있네요, 지금. 그쵸?
네,
그러면 약간 이제 막 가라, <laughs> 이제 막 가자는 뜻인 것 같은데, 그쵸? 예전에는 공간에 들어가서 몰래 했잖아요. 그쵸?
아, 네.
지금은 등판만 보이면서 하는 거를 보면 약간 이제는 그 숨어서도 하기 싫다는 뜻이네요.
제 생각에는 약간 긴장감이나 이런 게 너무 넘쳐나서 일종의 히스테리에 빠져 있었다고 했기 때문에 아마도 그런 상황들이 윈스턴의 그 경계를 조금 푼 게 아닌가 싶습니다.
풀어졌다. 아, 예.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경계가 풀어지네요.
네,
아, 참 이렇게 그래서 이제 보통 뭐 독립운동 하시고 하는 분들이 이제 풀어지잖아, 그치?
네,
그러다 들키는 거 아니야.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구나. 스스로 풀어지는구나. 예. 그게 일상이 되니까, 그쵸?
네,
예, 알겠습니다. 영어 들어갈게요. Yes, let me have your book title, June.
네. Book title is 1984. It's by George Orwell. The start page is 22.
22.
Yes.
Start reading, please go.
For a moment,
For a moment,
he was seized
he was seized
by a kind
by a kind
of hysteria.
of hysteria.
He began writing.
He began writing
He began writing in a hurried,
in a hurried,
untidy scrawl.
untidy scrawl.
Untidy scroll. They will shoot me.
They will shoot me.
I don't care.
I don't care.
They will shoot me
They will shoot me
in the back
in the back
of the neck.
of the neck.
I don't care.
I don't care.
Down with Big Brother.
Down with Big Brother.
They always shoot
They always shoot
you
you
in the back
in the back
of the neck.
of the neck.
I don't care.
I don't care.
Down with Big Brother.
Down with Big Brother.
He sat back
He sat back
in his chair
in his chair
Slightly ashamed of himself,
Slightly ashamed of himself,
and
and
laid down the pen.
laid down the pen.
The next moment,
The next moment,
he started violently.
he started violently.
There was
There was
a knocking at the door.
a knocking at the door.
Already,
Already,
he sat,
he sat,
as still as a mouse,
as still as a mouse,
in the futile hope
in the futile hope
that,
that
however, it was might go away
whoever it was might go away
after a single attempt.
after a single attempt.
But no,
But no,
the knocking was repeated.
the knocking was repeated.
A knocking was repeated.
Yes,
The worst thing
the worst thing
of all
of all
would be to delay.
would be to delay.
His heart was thumping
His heart was thumping
like a drum,
like a drum,
but his face,
but his face,
from long habit,
from long habit,
was probably
was probably
expressionless.
expressionless.
He got up
He got up
and moved
and moved
heavily towards the door.
heavily towards the door.
Towards the door.
Yes, storytelling, please, June.
The place, the time background is when Winston he thinked of such crime.
Mm-hmm. No, he thought of.
He thought of such crime and such police.
Uh-huh. Mm-hmm. Mm-hmm.
The place background is
So it is what time? So now
it is maybe 11:30 or 11:30, 11:40.
11:30 a.m.
Yeah, 11 a.m.
After he came back home from his work, right?
Right.
Yes. Place background is.
The place background is when Winston's he living on a Victory Villa, yes.
Mm-hmm.
And he sitting down there off very, very on a small place.
So, uh-huh.
He sat down, yes.
Uh-huh. Yes. Not villa, Victory Mansion.
Yeah, Victory Mansion.
Yes.
The main characters are Winston in charge of down with Big Brother, he is writing, and the Winston Smith.
Mm-hmm. Mm.
Yes. And this Big Brother, Winston, he writing about on a I don't care down is a Big Brother.
Mm.
And the Big Brother is very, very, he like a president of Winston's society.
Mm-hmm. Mm.
He very, very strong of power on their Winston's society system.
Mm-hmm. Mm-hmm. Mm.
Like he mechanism system, maybe like talent screen, source police, source crime of new worlds, yes.
Mm-hmm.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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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key sentence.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Mm-hmm.
his heart was thumping like a drum.
Yeah, simply his heart was thumping. Yes. Mm-hmm.
His heart was thumping, yes.
Good.
The reason why I choose this sentence
Is that?
is that, and first he thinks he like thinks about the source crime.
Mm-hmm. No, he thought about.
He thoughts about source crime and source police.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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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hmm. Second.
Second, and the someone he knocking about on the Winston's house door.
Mm-hmm. Mm-hmm. Mm. Mm.
Yes. And third, he heart was on a something like a drum, but his face is on a from long habit, and that was probably expressionless on his face.
Mm. Mm. Yes.
Yes.
So. Mm.
How the next story will unfold, I think. And on the last sentence, he got up and moved heavily towards the door.
Mm-hmm. Mm-hmm.
Yes, and he opened it on that door, and he talking about that outside, standing outside of someone.
Yes. Mm. Mm. Yes.
Yes,
You know. So he will open the door and he will see someone. Who will be summoned, do you think?
yes, see someone. I don't know.
That people, but maybe it is not source police.
Uh-huh. It's not source police. That means could be his friend or neighborhood.
Yeah. His friend or like neighborhoods.
Yes. And the place where he is sitting and to the door, how many meters? It is.
Or maybe in the Winston's small place is like something like he was in maybe his living room.
It is. Yeah, so how many meters from where he's sitting to the door?
Yeah.
How many meters do you think?
Maybe it's 5 or 4 meters.
5 or 4 meters. And that means how long will it take by walking? If you walk 5 meters slowly with thumping heart, how many seconds it will take?
Yes. Yeah. Maybe 10 or 11.
<laughs> 10 seconds, very slowly.
Yeah.
Uh-huh.
Because my heart is thumping like a drum, and very like he was on like hysteric on already, yes.
Uh-huh. Uh-huh. Mm-hmm. Mm-hmm. Uh-huh. So isn't there a bell sound? Just knocking?
Or maybe it is not mentioned. It's maybe shifting of a building. Yes.
Yeah, so it's a,
Maybe it is not ding dong like that.
Yeah, so knocking sound, let's imagine June, is a very tough or strong knocking, or very gentle, or very like tipping.
Maybe knocking sounds. Yes.
Which one do you think?
Maybe it's searching deep.
It's a soft, gentle knocking.
Yeah.
Oh, so we can suppose, depending on the sound, the strength of the sounds is a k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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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like a force, source police, but tok tok is a neighborhood where there's some just a person, right?
Ah, yes. Yeah. Like something to please thing of Vincent.
So, yeah, but you supposed it would be very gentle, soft knocking.
Yeah.
Yeah, yes, 예.
Yes.
여기까지 합니다. 예, 오늘 북토킹 어떤 점이 우리 준에겐 또 도움이 되고 유용하셨나요?
우선은 이제 여기서 이 어떤 히스테리에 빠졌다는 표현이 좋은 것 같아서. 네, hysteria.
히스테리아죠? 예.
네. 이런 표현이 너무 좋아서 이 윈스턴의 감정을 잘 표현하는 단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히스테리아 했는데 히스테리아, 예, 좋습니다. 요런 그 감정의 그 떨림과 공포와 그 긴장감을 충분히 여기서 느꼈군요.
네.
예.
한국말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 영어 아까 좋았죠. Heart was thumping, thumping like a drum.
네.
예, 좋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준의 북토킹을 통해서 얻어가는 좋은 영어 단어는 준이 아까 또 말로도 쓰셨는데 그 무표정한, 표정을 감추는, 없애는 expressionless라는 표현이 예, 너무 좋았습니다.
네. Expression. 네.
Expressionless. His face became expressionless라고 쓰면 무표정한, 약간 긴장한 그런 느낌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저도 나중에 써먹겠습니다. 예, 우리 오늘 준의 북토킹은 물이 오른다. 지금 이 작품에서 <laughs> 물이 오르고 있어요. 예, 신기해요. 정말로 더 수준 높은 영어를 가지고 하시는 선배 멤버가 있었는데, 멤버들이 있었는데, 준은 준 거예요, 이 작품이.
네.
아, 되게 신기해요. 그래서 이 작품에 대한 애정을 가지시고 여기 나오는 단어 하나하나를 다 내 걸로 만들기보다는 정말 소중한 단어들을 내 친구들로 만들어서 영어는 물론 생각 그리고 전체 세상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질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진짜 이제 준과의 그 1984 북토킹은요. 제가 예전에는 의무적으로 들었어요. 아시죠? 어떤 의미인지?
아, 네, 네.
예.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기대해요. 준을 통해서 나의 생각과 나의 관점, 또 준 덕분에 또 어떤 영어가 내가 또 얻어먹을까라는 생각이 너무 좋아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새벽에 빨리빨리 보내주죠?
감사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 저도 기분이 좋아서, 그리고 기대하니까 빨리 보내줘서, 물론 바쁠 때는 어쩔 수 없는데 빨리 보내줘서 준이 좀 더 연습해서 준의 그 더 준비한 더 좋은 걸 듣기 위한 저의 긍정적인 욕심으로 빨리 보내주는 거예요.
아, 네, 네. 아,
이게 선순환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와 준 관계가 신기합니다.
네.
예. 자, 오늘 준은 스스로 저의 북토킹은 무엇이다?
오늘 저의 북토킹은 밑그림인 것 같습니다.
밑그림이다. 아, 또 어떤 의미예요?
네. 지금 이 단계가 어느 정도 이 1984도 그렇고 영어 단어들도 그렇고 조금 제가 수준이 높아지는 거나 이 1984를 끝내기 위한 어느 정도의 밑그림이 깔리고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신기하네요. 이게 뭐 사실은 어저께 우리 그 창피한 얘기인데, 물론 제 아들도 이제 또 정신 차리겠습니다만, 우리 저기 준혁이가 선생님 이거 좀 이렇게 밑그림 읽어주세요라고 보낼 때 제 아들은 방에서 이제 또 뭐 핸드폰 가지고 계속 또 난리치고 있길래 한마디 했더니 막 지랄지랄 하더라고 저한테.
네.
근데 이제 아, 물론 이제 준도 그런 시기가 있었겠죠, 솔직히.
막 그렇게 저도 중2병이나 이런 게 사춘기가 저는 강하게 오지 않아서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예. 그래도 뭐 나쁜 의미가 아니고 조금 이제 침체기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도 원래 나이대가 다 그러니까 그 나이대가 네. 원래 신경이 막 날카로워지고 그러죠.
예, 그래서 좀, 예. 그러니까 이제 제 아들은 그거 하고 있는데 우리 준은 또 나한테 적극적으로 메시지 보내서 이것 좀 먼저 한번 읽어봐 주세요. 그러니까 저도 사람이니까 또 비교되잖아, 순간. 그러니까 승질이 나더라고.
네.
그러면서 또 제자로서 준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해서 우리 제 아들도 어제 그 생각이 들었어요. 아유, 준혁이 형처럼만 커라라는, 예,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세요.
<laughs> 아, 진심입니다. 그래서 아유, 우리 아들도 우리 준혁이 형처럼 커야 되는데 이렇게 중 3학년, 2학년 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자, 준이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네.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scroll입니다.
스크롤. 아, 제가 할까 말까 하다가 expressionless로 바꿨는데 스크롤 어떤 뜻이죠?
네. 네. 갈겨싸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갈겨 쓰다.
여기선 동사로 쓰였으니까.
글씨에서도 느껴지죠. 스크롤 딱 보는 순간.
네.
예, 그게 느껴집니다. 왜 이 단어 추천하십니까?
이 scroll이라는 표현이 윈스턴이 막 갈겨 쓰는 장면이 많았잖아요.
예, 예.
윈스턴의 글씨체 자체가 조금 흘린다는 글씨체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단어가 눈에 띄어서 선택한 것 같습니다.
예, 아마 까먹지 않겠네요. expressionless랑 scroll은, 그쵸?
네.
아까 repeated, 아까 순간 실수해도 받아들였죠? 바로 repeated.
네.
예, 좋습니다.
Repeated.
예, 또 중간에 또 살다 보면 슬럼프가 또 있을 수 있습니다. 슬럼프는 받아들이면서 짧게 끊으시고 또 이런 그 상승기는 계속 길게 연결해서, 예, 정말 나중에 성인 되셨을 적에 사회를 밝게 빛내주는 따뜻한 리더가 돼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준, 알겠죠?
네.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예.